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FOMC 영 점 칠오 퍼센트 상승, 제롬 파월 의장이 발표했지요. 그 이후에 하락을 했습니다. 코인게코 market cap 이 점 오 퍼센트 하락하고 비트코인 이 점 삼 퍼센트, 이더리움 두 배 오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하였습니다. 다른 코인들도 조금씩 많이 하락을 했는데, 자, 마켓워치에서 미국 시장 보면은 다우 일 점 칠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일 점 칠일, 나스닥 일 점 칠구, 기술주만 떨어진 게 아니라 시장 전체가 일 점 칠 퍼센트 하락을 했다. 씨엔비씨를 보면은 미국 연준 Fed가 기준 금리를 오늘도 영 점 칠오 퍼센트 칠십오 basis point 인상했다고 말했습니다. 파월이 지난번 영 점 칠오 퍼센트는 흔하지 않은 금리 인상이라고 말을 했는데 그 이후에 지금까지 세 차례 연속 영 점 칠오 퍼센트 big step을 올렸습니다. 이제는 normal이 아닌 new normal이 되어버렸습니다. 파월은 인플레이션 위험에 최악의 계획을 세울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핵심 포인트, 파월은 최악의 계획을 세울 것이다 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이 말의 뜻이 무엇일까요? 아직 최악은 안 왔다는 말입니다. 한 번 더 금리 인상이 영 점 칠오 퍼센트 올릴 수 있다는 뜻으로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언제까지 금리를 올릴 것이냐? 이 인플레이션은 과연 내려갈 것이냐? 파월의 말을 믿어야 할까요? 미디어 말을 믿어야 할까요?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금리를 올린다는 말은 거짓인 것을 아셔야 합니다. 금리 인상은 또 다른 인플레이션을 확인하는 단계인 것 뿐입니다. 인플레이션 절대 내려갈 수 없습니다. 이게 화폐 시스템을 처음에 만든 것입니다. 자, 내려갈 때는 그때로 우리가 대공황이라고 합니다. 카포가 올린 비트코인 향후 전망 차트를 보면은 하락 후 V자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타켓은 만 사천에서 만 육천까지는 내려갈 것이다. 만 사천을 깨고 만 삼천팔백으로 카포는 보고 있습니다. 하락 A, B, C 파를 보고 있습니다. 이 큰 파를 하락 일, 이, 삼, 사, 오 파, 오 파로 보고 있는 것이죠. 아직도 상승할 기미는 남아있다. 이만 불 이상, 이만 삼천 불까지는 상승한 후에 하락을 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단기적으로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은 아담과 이브, W자를 일단은 만들었습니다. 하락장에서 만든 것, 그러면 여기에 지지선 만 팔천 분이 단기적 지지선이다. 그렇기 때문에 만 구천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하락을 바로 한다기보다는 상승한 후 하락을 할 수 있을 수도 있다. 그럼 이 시각 유럽 정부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핀란드, 프랑스, 스위스는 블랙아웃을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유럽 전체도 마찬가지죠. 올겨울 블랙아웃 될 것을 걱정하고 있는 핀란드, 프랑스도 올겨울에 겨울 전력 부족에 대비하고 있는 모습. 유럽도 다시 정전을 겪으면서 살아야 하는 몇십 년 전으로 되돌아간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스위스조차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캐나다는 조금 특별합니다. 캐나다는 천연가스랑 석유가 나기 때문에 더 많은 에너지 자원을 개발을 해야 된다라는 게 캐나다 액션입니다. 로빈후드는 플랫폼 디지털 자산 목록에 최고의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를 추가했습니다. 유에스디씨는 스텔라와 밀접한 관계가 있죠. 그리고 스텔라는 엑스알피랑 코드가 같습니다. 엑스알피가 상승하면 어저께 보여드린 거와 같이 XLM, 스텔라 루멘도 같이 상승할 수뿐이 없다. 로빈후드가 트위터를 통한 발표로 두 번째로 큰 달러 고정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가 구월 이십일일부터 로빈후드에서 거래가 됩니다. 이더리움 폴리건 네트워크에서 모두 거래할 수 있으며 아발란체, 에이다, 카르다노와 스텔라, XLM 역시 플랫폼에 추가되었습니다. 로빈후드는 현재 시장의 침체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인정하고 새로운 자산에 대한 지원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팔월 초 고객 활동이 감소하면서 직원의 이십삼 퍼센트를 해고했죠. 로빈후드는 이렇게 힘든 과정을 겪으면서 앞으로는 회사가 현재보다는 더 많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을 해서 더 많은 직원을 고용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광범위한 암호화폐 시장 붕괴와 함께 사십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인플레이션으로서 로빈후드의 씨이오 블라드는 매크로 환경이 추가로 악화되는 것을 보았고 이로 인해서 고객 거래 활동과 보관 자산이 더욱 감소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로빈후드는 오픈 두 달 만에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크립토에 합류하였고 암호화폐 지갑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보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로빈후드의 이 유에스디씨는 중요한 뉴스가 아닐 수 없습니다. 코인게코에 보면은 USDC 코인이 시총 사 위까지 올라와서 반도 안 되던 게 얼마 안 됐는데 지금 테더랑 상당한 격차를 벌리고 있다. 불과 몇 달 뒤 아니면 내년 초 정도 되면은 유에스디씨가 시총 삼 위, 만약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시장이 더욱더 하락한다면은 시총 일 위까지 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예상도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시총 삼 위 테더 유에스디티의 최근 소식입니다. 뉴욕 남부지역 법원 명령에서 캐서린 파이라 판사는 테더가 유에스디티를 뒷받침하는 디지털 자산과 자금에 대한 재무 기록을 제공하도록 명령을 했습니다. 테더 peg를 증명할 자산 내용을 달라고 말한 것입니다. 테더가 비트코인의 가격을 부풀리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됐다. 그렇기 위해서 원고가 판사에게 자산 내역 정보가 필요하다고 요구를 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원고는 유에스디티를 달러 지원을 평가하고 법의학 회계사가 유에스디티 준비금을 평가할 수 있도록 이러한 정보가 필요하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원이 요청했는데 테더사는 법원에서 요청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광범위하고 과도하게 부담되기 때문에 거부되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테더사는 또한 요청이 무가치한 사례의 일부라고 성명까지 발표했습니다. 자, 테더사는 자체적으로 회계를 한 바 있지요. 그런데 이번에 믿을 수 없는 정보로 광범위하다는 이유를 말하는 거 보니까 자세한 걸 요구한 것 같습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